수도권의 중심 경기방송 에프엠 구십구 점 구 메가헤르츠.
장애인에게 불량 보장구를 만들어 무료로 지급한 뒤 국가보조금 십억여 원을 받아 챙긴 판매업자 등이 경찰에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관계기관의 형식적인 검수 절차만 통과하면 보조금이 지급되는 허점을 노렸습니다. 보도에 박상욱 기자입니다.
예순여섯 살 김씨 할아버지는 최근 장애 보장구 구두를 무료로 맞췄습니다.
십만 원 이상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는 얘기 하지 않고 도형만 해서 다음에 직접 만들어야 되는데, 어,
하지만 발이 아파 며칠을 제대로 신지 못했습니다. 체형에 맞게 석고를 뜨고 실리콘 등을 사용해 만들어야 하지만 대충 치수만 맞춘 효과 없는 불량품입니다.
안맞아요. 신발이 그러고 이렇게 짝짝이고 이렇게 벗어나도 그렇고 못 쓰겠더라고요. 근데 아파. 너무 딱딱하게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이걸 가져갔지요. 달라더니 젊은 총각이 하나 그 안으로 구두방 안으로 들어가시더니 깔때만 많이 넣더라고요. 깔때만.
쉰네 살 임모씨 등은 이 같은 불량 보장구를 만들어 장애인 오천여 명에게 무료로 제공한 뒤 십억 원이 넘는 국가 보조금을 받아 챙겼습니다. 장애인이 보장구를 구입하면 구입가의 팔십 퍼센트를 국가에서 지원받고 본인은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게 돼 있습니다. 원가 오만 원대의 불량 신발의 경우 판매가를 이십이만 원 정도로 책정해 보조금 신청을 하고 본인 부담금을 무료로 해주는 대신 십칠만 원 정도를 챙긴 겁니다. 이들이 거액의 보조금을 챙길 수 있었던 건 허술한 검수 시스템이 문제였습니다. 보장구 보급 시 제조 기사 자격증과 의사의 검수 확인서가 필요하지만 형식적인 절차에 불과했습니다.
상당수의 의사들은 의학적인 지식은 있으나 장애인 보장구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하여 어, 장애인이 체형에 맞다고 그러고 에, 자격증 있는 기사가 제작하였다고 하면 꼼꼼히 살피지 않고 다소 형식적으로 검수 확인서를 발급하는 실정입니다.
경찰은 임씨 등 보장구 판매업자 스물다섯 명과 브로커 여섯 명, 보장구 기사 자격증 대여자와 의사 등 모두 서른다섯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경기방송 박상욱입니다.